이게 시를 실으셨어요. 우리 요녕성 우리 작가의 이상광 시인입니다. 박수 한번.
네, 반갑습니다. 려명선 조선문학회 이상광입니다. 먼저 소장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제가 공광구 선생님한테 이제 올 때 좀 짧은 강연 하나 준비하라 하셨는데요. 이게 그 주제가 우리 할아버지 세대 중국 이주와 현재. 제가 고민 많이 했어요. 제가 과연 이렇게 좀 막중한 그 이슈를 다룰 수 있을까? 네, 그런데 이제 뭐 우리 민족문화 사상에서 뭐 고귀한 그 지면을 할애해 주셔가지고 시도시를 주시고 또 소정에 또 그 원고료도 주시고 하니까 밥값은 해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좀 제가 평소에 했던 그 생각을 좀 적어왔어요. 그냥 읽어드릴게요. 우리 할아버지 세대의 중국 이주와 현재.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태어난 동포 3세 이상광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할아버지 세대의 중국 이주, 그리고 그 이주가 오늘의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이어지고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의 디아스포라에 관한 연구 결과는 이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중론부언하는 것은 무슨 무의미하다고 생각해가지고요. 제가 제 개인의 가족사를 말씀드리면서 그게 아마 제 개인의 가족사지만은 우리 중국의 조선족의 그 중국 이주의 축소판인 것 같아가지고 제 그 개인의 가족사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가족 이주는 1910년 이후에 일제강점기 때 이루어졌어요. 할아버지께서 이제 가족을 이끌고 경상북도에서 이제 중국의 요녕성 신빈현, 지금 말하면 신빈현 만주 조선족 자치주 글로 이사 가셨어요. 이제 그곳에서 제 아버지가 태어나셨고, 나중에는 이제 저희 가족이 좀 더 덜 열악한 이제 생존 환경을 찾기 위해서 심양시 선양이라 하죠. 심양시 근교로 이사하셨어요. 신빈현은 좀 작아요. 그 연변 지역과 달리 좀 덜 알려졌죠. 이제 그러나 이제 그쪽은 또 압록강과 좀 가깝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특히 경상도 분들이 그쪽으로 많이 이주하셨어요. 예, 일제강점기 때 토지도 잃고 해가지고요. 이제 그 지역에 대규모 이제 조선족 공동체가 형성되기 전에 이제 저는 이제 그 농촌, 뭐 광산, 벌목지 다 흩어져 살았거든요. 신빈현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분산형 이주지의 하나였어요. 이곳에서 조선인들은 조선족이라는 이름을 갖기 전에 삶을 살았어요. 뭐 국적도 뭐 제도적 보호가 부재한 상태에서 그냥 오로지 그냥 조선에서 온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살아왔어요. 예, 저희 할아버지 세대 과정은 잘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태어나기 이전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 다 돌아가셨거든요. 이제 그러나 이제 제 큰아버지가 아마 15살쯤에 할아버지 따라서 이제 중국으로 이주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향에 관한 이야기, 뭐 이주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저 큰아버지한테 들었는데 그 편린으로는 아마 약간 제가 좀 기억한 게 있었어요. 이제 경상북도에서 태어난 큰아버지는 이제 15살에 중국에 이주하셨는데 가난에 쪼들려 이주하셨으니 아마도 고향에 대한 그 애착감이랄까, 그게 매우 간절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이제 큰 집에 놀러 가면은 큰아버지는 항상 이제 고향에서 받은 편지 봉투 꺼내가지고 저보고 고향 주소를 외우라 했어요. 뭐 경상북도 수비면 영양군 수비면 땡땡땡 그래가지고 언젠가는 이제 고향 돌아가신다고 몇 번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것이 제가 지금 그때는 몰랐는데 왜 고향이 이제 우리 그 지금 심양이지 왜 경북인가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그게 이주민 세대의 이제 그 뭐랄까 놓치고 싶지 않은 정체성의 끈인 것 같아요. 우리 조선인들, 뭐 한국인, 뭐 우리 민족에. 이제 그 우리 큰아버지의 그 다짐이 1993년에 아마 그 일부분 실현했어요. 그 해는 마침 제가 이제 산업연수제로 한국 왔고, 우리 큰아버지는 친척 방문으로 이제 한국 가셨어요. 그때 마침 딱 그게 또 추석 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서울에 계시는 우리 그 종친 장손이 그 승용차 편으로 이제 추석지로 고향 갔거든요. 성묘하러. 아, 근데 그게 영양군은 아주 산골에 산골이더군요. 저는 뭐 옛날에 상상에 뭐 한국이 그렇게 발달했는데 우리 할아버지 고향을 아주 막 아주 좋게 생각했는데 그 무슨 승용차 지나가는데 산 하나 지나고 또 쉬었다가 산 하나 지나고 또 쉬었다가 그게 또 밑에 보면 낭떠러지 가파르고 길도 좁고 집에 가면서 저 갑자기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와, 옛날에는 승용차도 없고 그냥 뭐 있어봤자 뭐 열차 정도 있겠는지 모르겠는데 그 할아버지 그 짐 같은 거 해가지고 우리 어떻게 해서 몰고 만주 땅 갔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죽했으면 또 글로 떠났을까? 그런 생각 드니까 참 감개무량하더군요, 그때는. 이제 그 고향 마을 도착해서 그때 아마 이제 추석 임박해서 이제 한 대여 시간 간 것 같아요. 그것도 빨리 빨리 갔대, 우리가. 고향 마을 이제 어구에 도착하니까 이제 대형 그 플랜카드 있었어요. 환영, 중국 이창우 고향 방문. 이제 큰아버지는 그보다 눈물을 계속 흘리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마을이 지금 생각하니까 아마 그 우리 경주 이씨의 무슨 집성촌인 것 같았어요. 그 한 집 한 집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소개해 주는데 막 어리둥절해요. 도대체 뭐 이거 할아버지, 뭐 정치 어르신께서 나무 꼬챙이 가지고 마당에다 뭐 이렇게 뭐 화수도 얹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느 할아버지의 아들이고 뭐 그 어리둥절해. 그냥 아, 그냥 친척인가 보다 했어요. 이제 추석이니까 이제 다 모였잖아, 친척들이. 지금 우리 그 친척 뭐 염소도 잡아주시고 해가지고. 근데 우리 큰아버지는 15살에 이제 중국 가셨으니 그게 이제 그 불알 친구죠. 아는 사람 많더라고요. 같이 술 마시면서 옛날에 누구네 집 가 놀고 누구네 집 뭐 다 훔쳐먹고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해요. 그리고 뭐 나는 옆에서 그 듣고 있는데 어느 동친 할머니가 내 손 꼭 잡고 있더냐. 뭐 할배 할매 수고 많았다고 고생 많았다고 그래도 야 그렇게 후대가 이렇게 장성해서 오니까 너무나 고맙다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리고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 못 봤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이 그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인가? 뭐, 그 몇 촌인지 모르겠어요. 뭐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참 많이 느꼈어요. 이제 그 성묘하실 때는 이제 큰아버지께서 뭐 조상 이제 술 따라 드리고 이제 재배하는데 큰아버지 어깨가 들썩들썩해요. 그날에 우리 큰아버지 우는 모습 처음 봤어요. 그렇게 강인하신 분이. 근데 이제 뭐 아주 감동적으로 했는데 그런 감동과 별개로는 이제 현실은 또 엄연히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넉 달에 이제 연수생활 마치고 이제 큰아버지는 이제 6개월 만에 또 중국 가셨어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이제 그 삶의 터전을 뭐 수십 년의 노력을 거쳐서 삶의 터전을 그게 다 갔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뿌리가 없다 해야 되나요? 우리 생활 근거지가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이 그걸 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 뭐 80여만 명의 조선족들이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일하고 정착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 생각에는 근데 이제 단순히 경제적 이동이 아니라 이제 식민지 이주사의 연장으로 보고 있어요, 저는. 앞으로 이제 이런 이주가 이제 점점 더 많아질 거라서 저도 생각하고요. 저도 직장은 중국에 있지만 한국에 오는 횟수가 점점 더 많아지거든요. 근데 한중 수교 후 한국의 이제 중국의 투자가 좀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제가 아는 일본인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뭐 물론 그분 개인의 말이지만 일본 사람들은 중국과 투자하고 싶어도 언어적인 장애 때문에 어렵다. 그나마 한국 사람들은 그 조선족이라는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언어적인 장애가 없어가지고 쉽게 투자하고 자리 잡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하더군요. 근데 처음에는 아마 조선족들의 활약이 컸어요. 반대로 또 한국이라는 그 선진국, 또 저희 조선족한테는 또 아주 기회의 땅이었죠. 제가 이제 그때 92년도 제가 금방 대학 졸업했거든요. 그때 취직할 때 제가 이제 공무원으로 취직했어요. 취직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잡혀 사는 게 싫어가지고 또 한국인 투자가 또 많이 이루어지고 해가지고 바로 한국 회사에 입사했거든요. 그리고 이듬해 이제 연수 온 거고. 우리 그 대학 동창 중국인들 저를 엄청 부러워했어요. 응? 쉽게 쉽게 한국 기업에 취직할 수 있으니, 그리고 또 대우도 중국 국내 기업보다 좋으니까. 그만큼 그 대한민국이라는 그 나라는 우리 또 조선족들한테 기회의 땅이고 또 고마운 존재였죠. 근데 그리고 이제 그러나 이제 많이 오면서 여기 보니까 좀 서로 갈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뭐 물리학적으로 볼 때, 제가 물리학자는 아니지만 그 접촉면이 많으면 마찰력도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워낙 우리 이제 많이 접촉하니까 이제 일상에 이제 갈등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근데 가만 이런 갈등을 가만 생각해 보면은 한국인 사이, 뭐 조선족 사이, 그렇게 일상적으로 발생하는 갈등이에요. 뭐 좀 심각해봤자 금전적인 거래. 그것도 뭐 우리 조선족 사이에도 그런 거 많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제 뭐 나라, 국가, 그리고 뭐 이데올로기 그 차원으로 올려버리면은 이런 일상적인 갈등이 아주 막 크게 크게 증폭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이런 옛날에는 그래도 사람들 체면이 있으니까 대면에서는 그렇게 말해도 이제 온라인상에서는 좀 그런 말이 좀 너무나 심각한 것 같아요. 언젠가는 이걸 다 해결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진짜 해결하기 힘든, 너무나 힘든 문제다. 그래서 제가 이런 현실에서 우리 조선족 공동체가 고민해야 될 것은 제 생각에는 한국에 머무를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가. 그렇게 생각. 그리고 또 이제 조선족의 한국 쪽 이주가 이제 뭐 좀 그런 수재라 할 때, 그러면 한국으로서는 어떻게 수용할 수 있는가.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뭐 논외로 말하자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뭐 남북한 통일된다 하잖아. 뭐 북한을 흡수 통일해도 좋고, 아마 우리 그 조선족과의 갈등 문제가 그 통일에 대한 그 예행 연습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 하여튼 우리는 이제 우리 민족의 이주사는 이제 그때는 자이든 타이든 또 불행한 건 아니에요. 아마 불행한 면이 많겠지만 어떻게 좀 좋게 볼 때는 우리 민족의 영역을 확장한 거죠. 뭐 고려인도 마찬가지요. 모스크바, 사할린, 뭐 우리는 이제 만주 땅, 우리 민족의 영역을 확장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나 이제 반세기 넘게 동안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만주 땅에서 황무지를 개간하고, 한족인들이 모르는 벼농사도 우리가 도입해가고 하면서 이제 억척스레 살아왔고, 자, 우리도 그 중국의 여느 민족보다도 예의범절을 지키고 깨끗하고, 예? 그 교육을 중요시하고, 그거는 우리 중국에서도 조선족이라면 이거 세 가지 특징을 잡을 수 있어요. 물론 노래와 춤에도 능하다. 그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이런 거 하면서 중국 땅에서 민족의 정체성과 이것을 자긍심을 놓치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근데 지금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중국에서 지금 잘 살다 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조선족은 중국에서 소수민족이고, 또 한국에 오면은 뭐 고향을 찾은 이방인 뭐 그렇게 취급받아가지고 정체성에 이제 혼란을 가져오는 게 너무나 많거든요, 그런 경우가. 근데 지금 요즘에는 이제 우리 수많은 조선족들이 이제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윤택한 삶을 찾기 위해서 이제 또 경제가 발달한 이제 한국, 뭐 일본, 미국, 그리고 이제 중국의 그 남방의 이제 연해 도시, 뭐 광동, 심천, 상해 그쪽으로 많이 이주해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만주의 이제 조선족 마을에 이제 그 토지하고 집을 다 한족들한테 이제 임대해 줬거든요. 그 사람들 와서 농사 짓고. 그래서 공동화가 심해요. 공동화가. 그래서 이제 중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거대한 블랙홀이거든요. 예, 옛날 역사적으로 뭐 중국 대륙을 통치했던 그 소수민족들도 지금은 뭐 한족에 동화돼서 그 문화도 있고 문자도 잃어버리고 제 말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 자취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근데 이제 아마 조선족도 예외가 아닐 거예요. 점점 동화되는 추세거든요. 근데 게다가 요즘에는 또 중국 정부에서 그 조선족 학교에 그 조선어문 그 과목을 없앴어요. 그 좀 불행하게 큰 위기죠. 그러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선족에게 이제 다행인 것은 대한민국이라는 이제 모국이 있어요. 그래서 그나마 그 우리의 언어를 우리가 배울 수 있고, 이렇게 이런 문학적인 교류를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이어갈 수 있어서 아마 저 개인적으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요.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수행해야 할 것인가, 그 문제가 대두되는데요. 이런 매우 어려운 과제고 시간이 많이 필요해, 시간을 많이 필요해서 서로 간의 오해를, 갈등을 해소해야 된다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 정부에서 이제 우리 조선족들을 위한 이제 여러 가지 우대 정책을 많이 펼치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한국에 좀 보다 더 쉽게 올 수 있고 보다 더 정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근데 우리가 왜 동북 몇십 년간 이제 삶의 터전을 꾸린 만주 땅을 떠나야 하는가? 결과적으로 볼 때 경제가 낙후했기 때문에, 경제가 낙후했기. 그래서 우리 민족의 뭐 문화든지 뭐 정체성 그런 걸 지키려면은 그래도 경제 여건이 따라가야지 않겠나. 근데 그 대한민국은 당당히 OECD 국가잖아요. 조선족은 이제 그래서 새로운 이주민이 아니라 한국 근현대사에 포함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인식을 바탕으로 해야 한국에서의 지속 가능한 정착이 가능하다. 근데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세대 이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역사는 지금 우리 삶 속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되고 있어요. 네, 다른 것은 우리 할아버지의 세대 이주는 핍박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서 되었지만 지금은 우리 자의적으로 선택하는 결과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스스로 강해져야 고향을 지키고 문화를 이어가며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정도로 제 소견인데요. 끝맺음으로 제가 오늘 주제와 연관된 시를 신작시를 하나 썼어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읊어드리겠습니다. 호랑이의 독백, 이장광. 옛날 옛적엔 백두대간, 만주벌판, 시베리아를 누볐어. 우리가 다스리는 정글은 번성했어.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몰려와 말뚝 박고 울타리 쳤어. 인간의 정글은 도처의 올가미였어. 그들이 지도에 끄적인 선은 우리를 갈라놓았어. 그 선은 높고 높아 뛰어넘을 수가 없었어. 백두호랑이, 동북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한 줌 안 되는 인간들의 농간에 담배 피우던 하나의 선조를 두고 우리끼리 물고 뜯었어. 그렇게 오랜 세월 개체수 줄고 멸종위기 임박했어. 타이곤, 라이거, 죄다 부질없는 짓이었어. 고양이 번떡 호랑이 그린다 는 속담이 현실로 되고 있어. 이젠 우리의 포효도 박제할 때 되었어. 감사합니다.
질문을 네, 잘 들었습니다. 저는 시 쓰는 정비담이라고 하는데요.
예,
제가 뭐 한 가지 여쭤보려고 이렇게 조선족의 어떤 지금 실태를 듣다가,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길림성에 가서 이제 조선족 몇 분을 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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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뵀는데 이제 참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한 80년대생인데 청년이죠.
예, 예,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이제 그래서 저희와 같이 여행을 하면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는데, 그분 얘기가 굉장히 이제 자기 정체 첫 마디가 저는 너무 슬픕니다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슴이 이제 아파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태어난 게 너무 슬프고 정체성이나 어떤 역사성이나 이런 거를 찾아서 엄청 이때까지 방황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또 일도 해보고 이제 그랬는데 한국 사회에 너무 실망을 많이 했나 봐요.
예, 예,
어떤 자본주의적인 어떤 이런 구조들에 잘 적응을 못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그런 청년들이 꽤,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조선에. 그래서 가서 자기 그런 부분에 이제 정체성을 찾고 역사성을 좀 되새기고 막 이런 것들은 투철한데, 그게 잘 이게 간극이 너무나 하니까 지금 이제 중국 공산당원이 되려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조선족이라 하는 말을 이제 당당하게 못 뱉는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경우가 굉장히 지금 많다고 하는데, 이제 연변하고 저는 이제 이런데 요녕성 같은 경우 이제 어떤 상황인 건지 좀, 네.
예. 그러면 이제 80년대생이라 했으니 참 젊잖아요.
네.
예, 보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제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좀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조선인보다도 나는 중국 사람이다. 이렇게 되었거든요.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어렸을 때 옛날에 80몇 년도인가 그때 이제 제 어머니하고 같이 한국하고 이제 중국 탁구 경기 많이 봤거든요. 그때는 량영자, 현정화하고 중국의 조현화라는 선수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량영자고 후에는 현정화. 근데 이제 어머니하고 제가 보면은 어머니는 량영자 편이고 저는 중국의 조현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계속 우리 어머니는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왜 한국 사람을 응원 안 하고 중국 사람 응원 안 하고. 근데 그게 누가 교육시키지 않았는데 제가 좀 철에 들고 이제 나의 민족에 대해서 그런 좀 생각이 깊어질수록 이제는 저는 제가 이제 뭐 이게 뭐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거 아니라 뭐 축구든 뭐 그거든 다 뭐든 다 우리 민족을 응원하게 되거든요. 한국을. 근데 그게 그분이 아마 이제 나이가 이제 40대, 50대 되면은 또 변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자면 금방 딱 제가 아까 말씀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심양 현지에 그 망년지교로 사귀는 삼촌이 있어요. 저보다 18살 위에요. 근데 그분은 이제 그 옛날에 이제 심양에 페인트 공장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직원이 한 3,000명 돼요. 그 국영기업. 거기에서 이제 그분이 당서기 하면서 당서기 겸 공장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케이스는 극히 드물거든요, 중국에서. 왜냐하면 이제 조선족을 1인자를 안 시키거든요, 어디 가나. 근데 이분은 왜 그 1인자 됐냐? 호적상에는 조선족인데 그분 말투, 뭐 사고방식, 뭐 모든 게 한족보다 더 한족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 직급이 그때 당시 심양시정부 시장급이었거든요. 그 심양시정부 시장들하고 뭐 저기 뭐 이스라엘고 뭐 일본이고 같이 출장도 다니고 그 일본에서 페인트 설비도 또 도입하고 그리고 그분이 부럽게도 결혼을 두 번 했어요.
부럽게 부러워.
그래서 제가 그 가끔 이제 술 마시면서 놀리거든요. 삼촌하면서 막 결혼 두 번 했다고. 근데 첫 번째 부인하고 결혼했는데 얘는 한족이에요. 아들 하나 낳고 또 그 이혼했어. 이혼해가지고 두 번째 했는데 결혼했는데 그 두 번째도 얘는 한족이에요. 딸 낳고. 그러면 지금은 이혼해서 혼자 계시는데 제가 얘기했거든요. 삼촌, 그 한족하고 결혼한 거 후회되지 않아? 네. 대답이더라고요. 아, 솔직히 말해 후회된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이제 그분이 이제 그분 별장에 가가지고 뭐 가서 놀러 가면은 나한테 자랑하는 게 뭘 자랑하냐면은 장관아 일로 와. 냉장고 열어가지고 야, 나 이거 된장 먹는다. 내가 김치 내가 어저께 내가 담근 거야. 그것이 그분한테 그것이 자랑거리예요. 뭐 별장, 뭐 재산 그런 거 아니고 그 옛날에 뭐 제 커리어 그것은 자랑거리가 안 돼요. 그래서 아마 그분도 이제 좀 나이 드시면은 제 민족의 정체성에 대해서 홀랑 오지 않을게요.
그러게.
네, 박수.